여러분, 인생에 그 평탄할 때가 있습니다. 가파른 오르막을 올라가거나 깊은 계곡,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아닌 부드러운 능선을 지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바람이, 순풍이 막 불어, 불어와서 독수리가 어, 수고하지 않고 날개만 펴고 있어도 인생이 그냥 쭉 날, 날고 있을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있습니다. 악취가 나는 어, 그러한 썩은 물이 아니라 신선한 샘물과 같은 그러한 시즌이 있을 때가 있어요. 앞으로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은 인생의 평탄한 길을 걸어갈 때가, 그런 시즌을 살아가실 때가 있습니다. 인생이 계속 엉망진창인 그러한 시즌만 있는 건 아니죠. 좋은 시즌을 걸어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러다가 갑자기 모든 환경이 뒤죽박죽 되는 그런 시즌이 있습니다. 너무 잘 돼요. 너무너무 잘 돼요. 그러다가 갑자기 인생이 뒤죽박죽 되는 엉망진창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로의 관계가, 신뢰가 다 무너지고 삶의 여유도 없어집니다. 절망이, 어둠이 내리워집니다. 어느 순간 무너져 내릴지 모르는 아, 절벽 위에 위태롭게 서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삶의 절벽 위에 서 있을 때는 여러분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아, 관계도 없어졌어요. 이제 떨어지면 정말 죽는 거예요. 누군가 제 뒤에서 밀라치면, 떨어지면 할 수 있는 게 없죠. 여러분들 여기서 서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몰려져 있습니다. 아무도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이 없어져 버린 상황들이 오게 됩니다. 좋을 때도 있고, 그러다가 살아, 삶이 뒤죽박죽되면서 곤두박질 쳐서 인생의 절벽 앞에 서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오게 될 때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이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접한 바울의 심정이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절벽 앞에 서 있는 듯한 듯한 그런 <laughs> 심정이었습니다. 아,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마음을 담아서 심혈을 기울여서 개척했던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도시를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린도 시티 자체가 아, 샌프란시스코 시티와 굉장히 많이 닮아있는 그러한 도시입니다. 항구 도시고요. 무역이 발달한 도시이고요. 예술이 발달한 도시입니다. 예술 중에서도 프린팅이, 박물관, 이런 뮤지엄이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동시에 그 고린도 도시도 동성애, 음란함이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우리 샌프란시스코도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나열했던 요대로 그대로 닮아있는 도시입니다. 닮았죠. 그래서 바울은 환락과 죄악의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너무 힘들어서 처음에는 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는 것, 이 공동체를 세우는 것을 포기하려고도 했었어요. 너무 어려우니까. 그래서 하지 말까? 그런 마음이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밤에 바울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아라. 계속해서 말해라. 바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지 못할 것이다. 너를 해롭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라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어, 이 샌프란시스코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 샌프란시스코에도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청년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 말씀을 듣고 바울은 일 년 반을 그 고린도 시티에 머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꾸준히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냐면 유대교 회당장도 born again 하면서 예수를 믿기 시작합니다. 구주로 영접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점차 부흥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바울처럼 천막을 만드는 직업을 갖고 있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 아, 굉장히 아, 그 바울에게는 힘이 되었던 그런 스태프가 생기게 되어집니다. 아, 사실 우리 공동체도 육 년 구 개월을 제가 사역했는데 칠 년 가까이 사역하면서 초반에 육십 명 정도의 청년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칠 년이 지나서 어, 지난주 제가 그 행정팀장님한테 물어봤더니 재적이 사백 명이 넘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칠 년 전에는 어, 삶을 나누는 것을 주문했을 때 서로의 삶을 좀 나눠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삶을 나누는 것에 대해서도 어떻게 나눠야 되는지도 잘 모르는 공동체였습니다. 삶을 어떻게 나눠요? 삶을 뭘 나눠요? 그리고 삶을 왜 나눠요? 라고 묻는 리더들이 있었, 있던 공동체였습니다. 굉장히 독립적인 그러한 인디펜던트한 공동체 지역의 특성을 보여주는 그러한 우리 공동체였지요. 지금도 설교 중에 우리 공동체는 어, 아멘을 많이 하는 공동체는 아닙니다만은 여러분들이 그렇지만은 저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설교를 듣고 있는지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칠 년 전에는 정말 독백하는 듯한 느낌이 있었을 정도로 아, 그러한 공동체였습니다. 아, 지금은 정말 부드럽죠. 여러분들이 저랑 이렇게 설교를 주고받을 때 아, 정말 부드럽고 여러분들이 어, 눈이 얼굴이 이렇게 웃고 있는 그런 느낌들이 있는 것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찬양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양할 때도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 반응하며 예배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엄청나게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하신 일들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바울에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신실한 부부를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 공동체 안에, 고린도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도 싱글 그 young adult 그룹이지만 부부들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아, 그 처음에는 부부들이 많이 있진 않았지만 성근 간사님하고 민경 간사님 부부가 어, 이 공동체에 있었고요. 선필 간사님, 민정 간사님, 그리고 지금은 진세 간사님, 빛나 간사님, 이런 부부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공동체에 부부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거기서부터 오는 안정감들이 어, 있었습니다. 싱글 간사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그런 신실한 부부들을 우리 공동체에 있게 하셨습니다. 아, 고린도 도시와 샌프란시스코와 그리고 고린도 교회와 우리 공동체가 참 많이 닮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바울이 리더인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리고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성경 공부를 했던 이 아볼로라는 사람에게 어, 리더십을 좀 맡기고, 그리고 바울이 그 지역을 좀 떠납니다. 그리고 떠나서 다른 곳에 있는 동안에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 리더가 없게 되어지는 그러한 상황들이 발생하게 되어지니까 그 공동체 안에 사람들이 다 자기만의 사람들, 자기 이익만을 쫓기 시작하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어, 성숙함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리더가 없어져 버리니까 자기들의 이익을 쫓아서 당파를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마음이 나뉘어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바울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이렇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바울의 사람이다. 나는 아볼로에게 이런 이야기들을 배웠다. 성경 공부를 배웠다. 나는 게바에게, 베드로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 나는 나는 야, 이 사람 저 사람 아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다 라고 하면서 싸우는 게 무슨 일이냐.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 있는 상황에서 사람들끼리 인간적인 당파를 지어서 그 교회 공동체를 흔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어찌 이렇게 그리스도의 몸을 나눈 적이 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이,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은 적이 있느냐라고 편지를 보냅니다. 그런 적 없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세웠던 모범적인 교회 중에 하나였어요. 어려운 지역에 어렵게 세웠고, 그리고 바울은 어딜 가나 고린도 교회를 칭찬했었어요. 와, 봐라, 이 고린도 교회 좀 보세요 라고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세상 사람들은 야, 저기 고린도 교회 그렇게 칭찬하더니 봐라, 꼴 좋다. 고린도 교회 좀 봐라, 얼마나 난리도 아니다. 막 이제 고린도 교회를 흠잡기 시작했고, 남의 말 하기 좋아하는 곳은 교회 공동체입니까? 세상입니까? 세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는 모여서 남의 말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남의 말 하기 좋아하는 세상 사람들은 모여서 새누리교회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쟤네들 봐라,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남의 말 좋아하기 좋아하는 세상 사람들은 고린도 교회의 분열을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쟤네들 막 그러더니 어, 누구는 게바에게, 누구는 아볼로에게, 누구는 바울의 사람, 누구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당파를 지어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아웅다웅 난리 났다라는 거예요. 막 그런 이야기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에베소를, 에베소에 있었거든요, 그때 바울이. 근데 막 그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바울은 즉시로 에베소를 떠나서 와가지고 그걸 좀 정리정돈을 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바울은 그렇게 떠나서 가서 그것을 정리정돈하는 것으로 하지 않고 편지 한 장 보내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우리는 왜 바울이 즉시로 그곳을 떠나서 그 마음, 거기서 정리정돈하는 것으로 하지 않고 삼 장에서 왜 그냥 편지 한 장으로 말을 대신했는지 알 수 있어요. 그의 마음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사람으로 왜 살아가십니까?
공동체 여러분, 왜 아직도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있지 않고 그렇게 반응하십니까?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하십니까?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고 어떤 다른 사람들은 왜 아볼로에게 있습니다 라고 왜 그렇게 육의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있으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렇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래되었으니까 이제는 영적으로 성숙함으로 분별할 법도 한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아직도 세상적이고 육에 속한 사람들로 남아 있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십니까? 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시기와 분쟁이 일어나고 파벌도 막 생겼던 거예요. 그 고린도 교회에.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기는 했는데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지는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밥 먹을 나이가 훨씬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리더 한 명이 바뀌니까, 확 바뀌니까 그냥 아직도 밥 먹을 나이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젖을 찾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인가라는 것이에요. 바울은 당장 고린도 가서 막 눈물로 호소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고 싶었었을 텐데 그렇지 않았죠. 다른 식으로 반응하면서 바울은 또다시 고린도 성도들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 성도들에게 다시 젖을 먹이는 일이 될 것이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고린도 성도들에게 바울은 신앙적으로 성숙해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성숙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바울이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고민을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와 의존을 통해서 해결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것은 내가 가가지고 그것을 정리한다고 될 일이 아니고 하나님을 절대 의존하고 절대 신뢰하고 기도할 때 그 공동체가 일어날 수 있겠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것이 오 절에서 칠 절까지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에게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 뿐이다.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역자들 뿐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들이 한 건 아무것도 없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말을 엄청 잘했던 사람이거든요. 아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데 탁월한 은사가 있었던 사람이에요. 바울은 조금 어, 투박했던 사람이고 개척자였고, 그러니까 어, 우리는 그냥 물을 주고 심었던 사람들이다. 그리고 나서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으니 그런즉 심는 사람이나 물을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고, 결론은 무엇입니까? 공동체 여러분, 오직 성장하고 자라게 하는 분은 누구라고요?
아멘. 하나님이시다. 아멘. 여러분, 자라게 하시는 이는 누구라고요? 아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라고 바울은 편지 한 장 보냅니다. 달랑 편지 한 장만 보낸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기들끼리 막 치고 받고 막 싸우고 막 누구, 누구의 편이다 누구 편이다 막 이러고 싸우고 있는데 편지 한 장 보내는 걸로 마무리한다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었으면 그렇게 공동체가 잘 성장해 있는 상황들인데 그러한 조금의 삐딱삐딱 뽁딱뽁딱 이런 상황들이 일어났다라고 한다면 어떻게든 정치적으로라도 좀 그런 부분들을 어, 좀 조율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어요. 바울 입장에서는 어느 리더에게 전화를 하든지 어느 리더를 조금 컨택하든지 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하나님의 마음을 그냥 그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그 공동체에 전달하고 그리고 한 발 옆으로 비켜섭니다. 그리고 냉철하게 그 사태를 분석합니다. 그리고 농사 짓는 일로 비유하면서 자기는 복음의 씨를 뿌렸고 언변이 능했던 아볼로는 그 씨 뿌린 그 위에 물만 주었을 뿐이다. 그리고 그들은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들이고 자라게 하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 공동체를 성장하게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공동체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거듭나게 하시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성숙하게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이야기를 아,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누리 청년 공동체 거듭나게 하시고 새누리 청년 공동체를 계속해서 성숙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바울이나 아볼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성장하게 하고 자라게 하는 것은 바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답답했지만 바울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했습니다. 겸손한 믿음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다. 아무것도 아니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바울의 절절한 혼이 담겨 있죠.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여, 나 바울이나 아볼로나 베드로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외에는 아무것도 더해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영적, 영적으로 성숙해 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해 가셔야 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자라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만이 여러분을 은혜 가운데 자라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공동체 안에 어떤 변화가 찾아오든지 어떤 상황이 바뀌든지 사람 바라보지 마십시오. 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 바울의 이 말 가운데 바울의 삶의 신앙의 중요한 세 가지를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그것은 바울의 믿음, 그리고 바울의 소망이 담겨 있고, 그리고 바울이 그들을 향한 사랑이 담겨 있었어요. 바울은 하나님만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변화시킬 수 있고, 하나님만이요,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만이 그들을 성숙하게 자랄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우리 공동체를 향해서도 아, 저도 그러한 믿음을 여러분들 가운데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만이 여러분을 변화시키고 여러분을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르시는 동안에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기다려야 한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왠지 아세요? 모든 자라는 작물들 있잖아요. 밭에 그 작물들은 오랜 기다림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 소망이 하나님이 하시겠구나라는 소망이 있어야 돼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를 기르시는 동안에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한다라는 바울은 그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날카롭게 대립하면서 공동체 안에, 우리 공동체가 작은 공동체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삼오오 사랑하는 마음에 맞는 공, 사람들끼리도 있고요. 그리고 맞지 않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마찰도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날카롭게 대립하며 서로 상처 주고 있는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있었어요, 바울은. 왜냐하면 그런데 그 사랑이 성숙하여 신령한 사람이 되면, 신앙적으로 성숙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신령한 사람들이 되면 그 모든 날카로운 것들이, 그 문제들도 다 해결될 것이다 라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사랑을 계속적으로 그 공동체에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공동체를 자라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거기에 바울의 고린도 교회에 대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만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성숙하게 자라게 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믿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삶을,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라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꼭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분열하거나 서로 서로에게 다른 이야기들을 하는 것들은 사단이 주는 영입니다. 분열은 사단의 영입니다. 아, 그것에 속지 마십시오. 지금처럼 금요기도 모임에서 서로 찾아가셔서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금요기도 모임 꼭 오십시오. 제가 가장 아름답게 봤던 그레이스 채플에서요, 아, 봤던, 아, 목격했던 아름다운 장면 중에 하나가, 조금 관계가 불편했던, 저희는 관계가 좋습니다만, 아, 불편했던 아, 사람들이 불이 꺼지고 찾아가서 기도해 주는 시간에 찾아가셔서 아, 조용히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관계를 푸는 모습에서 아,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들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마음을 나누는 것이지요. 불편한 마음들을 나누고 그리고 서로 기도해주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공동체의 사랑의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기도해주는 공동체라고 한다면 분열하지 않습니다. 서로 그러한 마음들을 사랑으로 기도해 줄 수 있는 공동체라고 한다면 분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씀 묵상하는 것을 놓치지 마십시오. 아무리 바쁘고 힘든 날이라고 해도 말씀 묵상하는 것보다 우선 되어져야 할 일들이 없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삶에 말씀 묵상하는 것보다 우선되어지는 것이 없는 하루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절벽에서 하나님을 붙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말씀 묵상한 것을 꼭 목장에 나누십시오. 그 선포가 여러분의 하루를 붙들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는 공동체와 여러분들을 사랑의 띠로 묶어주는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 기도하실까요? 여러분, 절벽 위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시간에 바울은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신뢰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며 기다리기로 작정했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사람을 의지하는 공동체가 아닌 여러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공동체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여러분 어떠한 것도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사람은 사랑하고 하나님은 믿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삶의 절벽 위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라나게 하신다라는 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공동체는 사람을 의지하는 공동체가 아닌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공동체가 되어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